Potato chips.
포테이토 칩은 어른, 아이들의 간식으로 맥주 안주로서도 먹고 있습니다. 새들도 좋아하고 트럼프 대통령의 최애 간식이기도 합니다. 1853년 뉴욕에 있는 세라토가 스프링스라는 지역에 있는 레스토랑 문스레이크 하우스의 셰프인 조지 크럼에 의해 포테이토칩은 발명되었습니다. 이 식당의 시그니처 요리는 프랑스식 튀긴 감자였습니다. 하루는 부자이며 증기선 소유주인 코넬리어스 밴더빌트가 이 시그니처 요리를 주문했습니다. 조지 크럼 주방장은 손님이 주문한 프랑스식 감자튀김을 만들어 손님에게 갖다 주었습니다. 손님은 너무 두껍다며 되돌려 보냈고 크리스피하지 않다고 또 되돌려 보내고 눅눅하다고 또다시 거절했습니다. 주방장은 손님의 불만이 불쾌한 나머지 이 까탈스러운 손님을 귀찮게 하려고 포크로는 먹을 수 없도록 종이장처럼 얇게 썰어 크리스피하게 튀긴 감자 요리를 갖다 주었습니다. 이 손님은 너무 바삭해서 포크로는 먹을 수 없게 되자 손으로 먹었고 뜻밖에도 이 손님은 얇고 크리스피한 이 요리에 만족하고 엄지척을 했습니다. 그 후로 이 요리는 이 식당의 주 메뉴가 되었고 많은 인기에 힘입어 이 식당이 있는 곳 세라토가의 지명을 딴 세라토가칩이 탄생하였습니다. 고용된 셰프였던 조지 크럼은 크럼스 플레이스라는 자신의 가게를 오픈했었고 훗날 이 식당은 포테이토칩 협회로부터 포테이토칩 발명가가 운영했던 식당이라고 인정받았습니다. 포테이토칩 탄생 170년이 지난 지금까지 여러 포테이토칩이 출시되었고 그중 1920년대 트럭에 포테이토칩을 싣고 다니면서 팔던 허먼레이즈의 제품이 유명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다양한 포테이토칩이 출시되었고 이는 남녀노소에게 사랑받는 간식이 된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포테이토칩 탄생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